이번에 구입한 등대 가습기입니다. 진짜 심플하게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뒤에는 유에스비, 우리 오 핀 휴대폰 충전 잭을 이용하시면은 가능함, 사용 가능합니다. 자, 앞은 이 그림에 보시면은 등대에 불이 들어오고는 색깔은 여러 가지고요. 불은 한 가지. 자, 한번 해볼게요. 사용. 자, 안에 필터가 들었습니다. 자, 종이컵 한 컵에 물이 딱 들어가요. 잘 보여야 되겠죠? 딱 종이컵 한 컵. 제가 오늘 받자마자 부어봤는데 한 컵, 찰랑찰랑하게 말고 한 컵 정도. 여기에 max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물을 붓게 돼 있죠. 자, 한 컵 부으니까 max 조금 넘어가요. 이거 보이기 때문에 눈금이, 예, 맞추시면 됩니다. 자, 야가 들어가기 때문에 물이 넘칠 수가 있어요. 너무 많이 부으면. 자, 요 구멍 파킹이 되어 있는데 꽂고, 아, 간단하죠. 물 붓고 꽂고, 자, 휴대폰 충전 잭. 기본 뭐, 어, 리드선은 들었는데 그냥 휴대폰 많이들 쓰시니까 그냥 꼽으면 돼. 뒤에 꼽는데, 자, 꼽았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색깔은 일부러 제가 은색을 했어요. 빨간색도 이쁜데. 자, 앞쪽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여기 있어요. 보이시죠? 자, 눌러 볼게요. 자, 한번 눌렀어. 오, 분무량 보이시나요? 어, 뒤에가 이래가 잘 안 보이네. 자, 이제 보이죠? 자, 한번 누르면 요렇고, 자, 한 번 더 꾹. 자, 불이 들어와요. 자, 안에 물도 보이고, 오, 진짜 이뻐요. 가격도 좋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꾹 누르면, 음, 아이가? 잠깐만. 한 번 더 꾹 누르면은, 자, 꺼지고, 불도 꺼지고, 온오프 가능하고요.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한 번 더 누르면은, 꺼졌다 켜졌다. 어, 반복이 되던데 아까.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일단 끄고, 자, 불 꺼졌죠? 자, 가습기를, 어씨, 안되나. 아이씨, 안돼. 불 들어오고, 아, 그냥 하는 방법을 몰라. 자, 보시죠. 깜빡 깜빡. 저도 금방 받아가지고 사용하는 거라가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어, 분무가 나오는 것도 깜빡깜빡 나오다 안 나오다, 불도 깜빡깜빡. 기능이, 자, 한 번 더 터치 꺼졌죠. 조명만 가능해. 무드 조명. 자, 한 번 더 하면 쭉 계속 나오고 불이 깜빡깜빡 등대니까. 자, 한 번 더 누르면은, 자, 분무 나오는 게 꺼지죠. 꺼지고 불도 꺼지고. 진짜 이뻐요. 가격도 좋고. 자, 이상 솔캠입니다.